인간이 습관적으로 저지르는 8가지 과오. 중국 전국시대 송나라 출신 철학자인 장자는 인간이 습관적으로 저지르는 8가지 과오가 있다고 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주착입니다. 내 일이 아닌데 괜히 끼어드는 것. 관여하지 않아도 될 일에 나서면 도움보다 더 큰 해를 끼치게 됩니다. 두 번째는 망령입니다. 상대가 부탁하지도 않았는데 내 의견을 억지로 들이밀 때 좋은 의도라도 원치 않으면 오히려 부담이 됩니다. 세 번째는 아첨입니다. 남의 비위를 맞추려고 꾸며 하는 말. 순간의 이익은 얻을지 몰라도 신뢰는 잃게 됩니다. 네 번째는 푼수입니다. 옳고 그름도 가리지 않고 아무 말이나 내뱉는 태도. 말은 돌이킬 수 없기에 신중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참소입니다. 남의 단점을 일부러 말하고 헐뜯는 것. 비난은 관계를 깎아내리고 내 인격도 함께 무너뜨립니다. 여섯 번째는 이간입니다. 사람 사이를 갈라놓는 행동. 관계의 틈을 만드는 건 돌아오지 못할 골짜기를 만드는 것과 같습니다. 일곱 번째는 간특입니다. 나쁜 짓을 칭찬해 사람을 타락시키는 것. 그 사람을 무너뜨리는 가장 교묘한 방법입니다. 여덟 번째는 음흉입니다. 옳고 그름을 따지지 않고 겉으론 웃으며 비위를 맞추다가 속셈을 빼내는 행동. 겉과 속이 다른 마음은 반드시 드러납니다. 장자는 말합니다. 사람 사이의 병은 입에서 시작된다. 말과 행동을 함부로 하지 마라. 그 한마디가 누군가의 인생을 세우기도 무너뜨리기도 하기 때문이다. 장자가 경계한 8가지 과오는 관계와 신뢰를 무너뜨리는 습관입니다. 특히 불필요한 간섭과 경솔한 말을 멀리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